안녕하세요. 수현집밥입니다. 오늘은 끈적함 없이 아주 쉽게 더덕 손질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더덕을 솔로 씻어줍니다. 껍질 사이에 끼인 이물질은 이쑤시개로 제거해줍니다. 더덕 껍질을 깨끗이 씻는 이유는 껍질을 제거한 후 더 이상 씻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껍질을 벗긴 후에는 더덕을 물에 씻으면 안 되는데요. 몸에 좋은 사포닌 성분이 물에 금방 녹기 때문에 껍질을 벗긴 후에는 물을 멀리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 다음 끓는 물에 10초에서 30초 정도 데쳐줍니다. 더덕 크기에 따라 데치는 시간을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데친 더덕은 찬물에 식혀줍니다. 찬물에 식히면 열기차에 의해 사이에 층이 생겨 껍질이 잘 분리됩니다. 더덕 윗부분은 먼저 잘라내고 아랫부분은 껍질을 남겨두고 깊숙이 반으로 갈라줍니다. 반으로 갈라 껍질을 조심스럽게 벗겨주세요. 이렇게 하면 껍질이 쉽게 벗겨질 뿐만 아니라 끈적함도 없어서 너무 좋습니다. 더덕은 기관지 건강에 아주 좋고요. 나쁜 콜레스테롤과 노폐물 배출을 도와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 혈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당뇨를 예방하고 면역력을 강화시켜줍니다. 피로를 회복시켜주고 항암작용을 합니다. 더덕 윗부분 자른 것과 껍질은 버리지 마시고 말려주세요. 물에 넣고 끓여 우려내 차로 마시면 몸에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닭백숙 할 때 넣으셔도 참 좋습니다. 더덕 드시고 건강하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